레르 볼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플레르입니다. 플레르의 DIY 기다리셨던 분 손! 와, 이렇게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셨다니 너무너무 행복하네요. 오늘도 재미있는 DIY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따라와 주실 거죠? 그럼 저와 함께 가볼까요? 짝꿍, 숙제 다 했어? 어? 숙제가 있었어? 선생님이 노트에 수학 공식 적어오라고 하셨었잖아. 아, 맞다. 까먹고 있었네. 알려줘서 고마워, 짝꿍. 근데 지금 5분밖에 안 남았어. 너 빨리 해야 될걸? 5분밖에 안 남았다고? 아, 빨리 해야 되겠다, 진짜. 아우, 내 필통이... 어? 필통 어디 갔지? 집에 두고 온 거 아니야? 아, 그런가 봐. 요즘 자주 까먹네. 기억 좀 잘하자, 예진아. 나도 그런 적 많은데. 아, 내 거 써. 내 연필 빌려줄게. 자. 우와, 이게 뭐야? 아, 그거 연필꽂이인데 이것만 있으면 필통 안 가지고 다녀도 돼. 오, 좋다. 근데 이거 직접 만든 거야? 당연하지. 너도 하나 만들어줄까? 어떻게 만드는지 완전 궁금하다. 아, 맞다. 근데 지금 3분밖에 안 남았어. 너 빨리 숙제해야지. 아, 3분. 아, 그러면 나 숙제 빨리 끝낼 테니까 이따 꼭 알려줘. 필통 가져오는 걸 자주 잊어버리는 제 짝꿍을 위해서 제가 연필꽂이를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아주 아주 쉬운 방법이니까요. 여러분들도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먼저 준비물을 소개해 드릴게요. 색종이, 목공풀, 풀이랑 가위, A4 용지, 연필이랑 사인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준비물이 아주 조금밖에 없죠? 이렇게 적은 재료로도 연필꽂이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 너무 재밌지 않나요? 그러면 이제 저와 함께 디즈니 연필꽂이 만들러 가볼까요? 고고! 먼저 색종이를 두 번 접어줄게요. 그 다음에는 대문 접기를 해줄게요. 가운데 선에 맞춰서 색종이를 접어주시면 됩니다. 가운데 선에 맞게 한 번 더 접어줄게요. 색종이를 다 펼친 다음 네 귀퉁이를 대각선으로 접을 거예요. 꼼꼼히 접은 다음 다시 대문 접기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는 뒤집어서 가운데 선에 맞게 접을게요.
이제 이 부분을 끼워서 삼각기둥 모양을 만들어줄 거예요.
짠! 이 모양을 5개 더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다양한 무늬의 색종이를 이용해서 총 6개의 조각을 만들었어요. 이제 목공풀을 이용해서 이 조각들을 하나하나 붙여줄게요. 풀이 마를 때까지 지그시 누르고 있어야 떨어지지 않아요. 모양을 잡아가면서 연결해주세요.
짠! 6개를 이어 붙이면 이런 모양이 된답니다.
이제 연필꽂이의 밑면을 만들 건데요. 색종이를 반으로 접고 그 선에 꼭지점이 오도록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맞춰 접으면 마름모 모양이 보이시나요? 육각형 모양이 되도록 접으면 완성입니다. 이제 목공풀로 밑면을 붙여주기만 하면 연필꽂이 완성! 그렇다면 이제 디즈니 썸썸 캐릭터로 연필꽂이를 귀엽게 꾸며봐야 되겠죠? 저는 올라프랑 피터팬이랑 에리얼을 그려서 붙여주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좋아하는 캐릭터를 골라서 마음껏 꾸며주세요. 캐릭터를 오렸으면 목공풀로 연필꽂이에 붙여 마무리할게요.
짠! 이렇게 디즈니 연필꽂이를 만들어 봤는데요. 이번에는 다른 방법으로 또 연필꽂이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먼저 색종이를 반으로 두 번 접을게요. 그 다음에는 배 모양이 되도록 접어주면 된답니다. 배 모양이 완성되었다면 양쪽을 가운데 부분에 맞춰 접은 후에 끼워주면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5개 더 만들어 줄게요.
제가 좋아하는 색종이들로 총 6개의 조각을 만들었어요. 이제 목공풀을 이용해서 연결해줄 시간입니다. 꼼꼼히 붙여준 다음에 밑면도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 붙여주면 연필꽂이 완성! 이번에는 플라운더랑 스티치랑 마이크로 연필꽂이를 꾸며볼게요. 어떤 모습일지 정말 궁금하네요. 짠! 이렇게 세상에 단 하나뿐인 연필꽂이가 완성되었어요. 정말 귀엽죠?
짜잔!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로 만들어본 디즈니 연필꽂이 어떤가요? 이 친구들이 있어서 훨씬 연필꽂이가 깜찍해 보이지 않나요? 만드는 방법도 간단해서 여러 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친구들한테도 한번 선물해보는 거 어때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만들기 방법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돌아올게요. 안녕!